얘 아직도 안 불었어? 그 영상 어떻게 만들었어?
내가 말할 것 같아?
얘들아, 그거 준비해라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알겠습니다.
역시 가벼운 게 좋다.
형님, 준비 끝났습니다.
얘들아, 그냥 바다에 던져버려.
예, 알겠습니다.
오, 잠깐만 잠깐만 말할게. 아니 아니 말할게요.
이겁니다. 곰이지패스.
그니까 네 말은 이렇게 만드는데 천구백 원이면 된다는 거지? 얘들아.
예, 알겠습니다.
오, 진짜 천구백 원이야. 천구백 원이야 진짜 천구백 원이라고.
어디서 저게 우리 속이려고 이씨.
형, 형님, 진짜 천구백 원인데요.